자, 르세라핌 컴백했습니다. 두 번째 미니 앨범이고 첫 번째 미니 앨범 Fearless 너무 좋게 들었어요. 진짜 노래가 그냥 개띵곡이었고 데뷔하기 전부터 관심을 진짜 많이 받은 그룹인데 대중의 기대에 또 부응해가지고 좋은 활동 보여줬고 좋은 노래, 좋은 퍼포먼스 보여줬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두 번째 미니 앨범도 기대 아마 많이 하셨을 거고 저도 기대 많이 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am anti-fragile.
Fragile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
I am anti-fragile.
응?
I'm anti-fragile. I'm anti-fragile.
아, 따듬 뜸 따 뜸 따 뜸 따
I'm anti-fragile. Fragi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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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agile.
이런 느낌.
Anti-T-T-T fragile, fragile. Anti-T-T-T fragile. Anti-T-T-T fragile, fragile. Anti-fragile, anti-fragile. 가시밭길 위로 riding.
아, 좋다 좋다.
You made me boost up.
디스토피아 배경인가봐.
거짓으로 가득 찬 party 가렵지도 않아. 내 뒤에 말들이 많아. 나도 좀 듣는 내 rival.
힙합에서 나오는 루프 사운드
모두 기도해 내 falling. 'Cause all we know I'm a choking.
랑 카우벨 소리 오른쪽에.
Yes, give it up. 걸어봐 we I'm like a lion. 눈빛엔 거대한 desire.
리듬은 moombahton이죠.
더 부어 gasoline on fire. 불길 속에 다시 날아 rising.
빵빵.
잊지마 내가 두고 on those shoes.
B파트.
무슨 말이 더 필요해.
아, 근데 진짜 트랙이 또 가볍다.
무심한 내가 걸어온 커리어. I got to ride till I die die.
저번처럼.
더 높이 가줄게.
우!
내가 바라던 세계 제일 위에. 떨어져도 돼. I'm anti-fragile, anti-fragile.
되게 힙하다, 그죠?
난 지금 on my way.
마이너틱하고 노래가.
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. Now you know my name. I'm anti-fragile, anti-fragile. Anti-T-T-T fragile, fragile. Anti-T-T-T fragile. Anti-T-T-T fragile, fragile. Anti-fragile, anti-fragile.
중독성이 있는 문구.
Lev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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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bbie, Debbie.
자, 1절 들어봤는데 중독성 일단 강하고 트랙이 Fearless랑 완전 대비되는, 그러니까 완전 다른 음악이고, 근데 같은 점이 있다면은 뒤에 나오는 악기들이 엄청 가벼워요. 그죠? 이 르세라핌의 특징인 것 같아. 가벼운 노래 선호한다. 그리고 퍼포먼스, 이것도 되게 볼 때 이 퍼포먼스도 중독성이 있다라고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면이 좀 있어. 그죠?
Anti-fragile, anti-fragile. Lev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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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bbie, Debbie, Debbie. 멋대로 정하네 나란에 대해. I don't know what to say.
2절 verse 랩으로.
I can feel it.
오!
뜨거운 관심은 환영.
Feeling
귀여운 질투는 go ahead. 줄 달린 인형은 no thanks. 내 미래를 쓸 나의 노래. Yeah, give me that. 걸어봐 위험 like a lion. 눈빛엔 거대한 desire.
Lion 나
더 부어 gasoline on fire. 불길 속에 다시 날아 rising. 잊지마 내가 두고 on those shoes.
멜로디가 되게
무슨 말이 더 필요해. 무심한 내가 걸어온 career.
깍깍
I got to ride till I die die.
야오 빰.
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. I'm anti-fragile, anti-fragile. 난 지금 on my way. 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.
베이스 moving 화려하고.
Anti-fragile,
Anti, anti.
T-T-T fragile, fragile. T-T-T fragile.
Anti-fragile,
Anti-fragile. We can break it, twist it, lock it,
노래 진짜 특이하다. 어? 노래가 엄청 특이해.
You can chain me, 'cause I'm gonna break out, gonna break out, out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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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We can break it, baby. Rock it, twist it, lock it, baby. All I know is you can't chain me, 'cause I'm gonna break out, gonna gonna break out, out. 더 높이 가줄게. 내가 바랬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.
왕삽이죠 여기? 브릿지 지나고.
I'm anti-fragile, anti-fragile.
와, 리듬이 처음부터 끝까지 안 바뀐단 말이야. 등, 딱, 딱, 등, 따, 등, 딱 계속 이거야.
Anti-fragile.
<laughs>
Fragile, fragile.
와.
Anti-fragile, anti-fragile.
<laughs> 뭐야? 우와! <laughs> 맛이 간다, 맛이 가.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이 연출 뭐야 진짜? 완전 디스토피아 그 자체네. 어? 멀쩡해. <laughs> 뭐지? 모기가 물었나? <laughs> 우와, 진짜 개입해. 미친. 그러니까 뮤비를 딱 보면은 지금 디스토피아고 운석이 충돌하고 지진이 나고 막 이런 이제 막 세계가 멸망하는데 나는 어쩌라고야. 어차피 안 죽어. 약간 이런 마인드. 무적의 상태. 그러니까 절대 깨지지 않고 죽지 않는 약간 그런 상태. 그러니까 남들 다 도망가고 막 살려고 발버둥 칠 때 그냥 신난 거지. 파티지 그냥. 약간 그런 느낌? 되게 컨셉이 특이하다. 정말 특이하고 Fearless 때보다도 훨씬 더 특이하다. Fearless 때도 공포심을 느끼지 못하는 약간 그런 강한 사람을 표현하려고 했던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한 발 더 갔어. 한 발 더 가서 정말 엄청나게 강한 컨셉으로 나왔고 노래도 야 진짜 특이해. 이게 중독성이 강한 멜로디가 있는 거는 당연한 거고 리듬이 처음부터 끝까지 안 변하는 게 진짜 대박이야. 그러니까 Fearless 때도 뭔가 트랙이 많이 변화되지 않았거든요. 처음부터 끝까지 컨셉, 일관된 컨셉으로 갔고 drop된 형태로 쭉 갔단 말이야. Antifragile도 마찬가지야. 고음으로 치고 딱 가는 부분이 bridge에서 후렴 넘어가는 장면 하나 빼고는 melodical한 부분도 사실 거의 없고 랩이랑 anti-TT 요 중독성 멜로디 요거밖에 없어. 그러니까 노래가 엄청 특이한 거야. 근데 여기에 컨셉이 더해지고 지금 르세라핌 뮤비를 딱 보니까 어때요? 비주얼들이 그냥 맛이 간단 말이야. 미쳤다니까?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보고 맛이 안 갈 수가 없고 입덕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엄청 컨셉을 잘 잡았어, 르세라핌은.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소리를 좀 하자면은 내가 느끼기에는 Fearless는 노래를 진짜 딱 그냥 듣자마자 3초 만에 그냥 미쳤다. <laughs> 이 노래 그냥 개미쳤다라는 그게 딱 왔거든. 왜냐면은 메이저 코드로 시작하기도 하고 노래가 상대적으로 대중성이 좀 있는 노래단 말이야. 근데 이 노래는 지금 힙합 루프에다가 계속 시종일관 moombahton으로 나와. 그리고 투포에도 snare가 딱딱 안 박히다 보니까 과연 사람들이 이 노래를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너무 궁금해요. Fearless보다는 조금 더 dark하고 훨씬 더 deep한 면이 있단 말이지. 훨씬 더 컨셉화된 면이 있다 보니까 그것도 궁금하고. 아무튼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이런 노래가 이제 앞으로 쭉쭉 나올 거야, 진짜로.